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성전자의 반격이라는 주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에 나스닥 시장의 급락은 기존의 주도주들이었던 애플이라든가 테슬라, 아마존 등 중심으로 알게 모르게 조-, 추가 조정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요. 삼성전자 기준으로만 놓고 본다면 대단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울러서 이제 그동안 이제 삼성전자에 갖춰져 있던 가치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하나 이슈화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삼성전자 방송을 하게 되면 꼭 이제 양치기 소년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제가 뭐 급등 임박, 어, 랠리 임박하면 이제 그 조만간에 또 주가가 이제 빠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이제 빠-, 빠질 만큼 빠졌고, 뭐 시장 환경도 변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굉장히 의미 있는, 어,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옆에 이제 그 빨간 제가 그, 그 글씨로 표현해 놨는데 절대 지지 않는 게임이라고 보는 거죠. 어, 기간으로 따지면 대략적으로 이제 한 내년 말 정도 기준으로 본, 본다면요, 어, 한 일 년이 좀 넘죠. 이 년이 좀, 일 년 반이 조금 안 되는데, 그 정도라면 뭐 충분히 보통주 기준, 뭐 우선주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아, 기본적으로 한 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절대 지지 않는 게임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기는 게임이 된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자, 나스닥 급락 상대적 수혜라는 이제 표현을 썼는데, 아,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에스케이 바이오팜을 말씀드릴 때도 똑같은 표현을 썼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많이 올랐던 종목군들은 이제 그 조정이 좀 추가 조정이 좀 불가피해 보이고, 바닥권에서 출발한 종목, 무조건 이제 바닥권에서 출발한다고 오르는 건 아니죠. 명분이 있어야 되죠. 주-, 주도주 논리에 그 적합한 어떤 그 또 논리를 갖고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그 기존에 이제 그 국내 시장을 보면 이제 그 장세를 주도했던 카카오라든가 네이버, 또 이제 배터리 관련 중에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엘지화학, 바이오에서는 뭐 셀트리온, 삼성 바이오스, 이런 어떤 그 기존 주도주에서 그 소외 테마, 삼성전자와 같은 소외 테마 쪽으로 이제 매기가 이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출발한 종목 중에서 주도주 논리 이제 부합되는 종목군도 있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비대면 중에서도 차별화가 될 것 같고요. 바이오 쪽에서도 상당 부분 차별화가 좀 불가피하다고 이제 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 준비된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테슬라라든가 애플, 아마존을 보게 되면 예, 고점 대비 제법 많이 빠졌어요. 뭐 이격 조정이 불가피하고, 특히 이제 그 조정받을 때 거래량이 이제 많이 엉켜 있기 때문에 에, 조정이 의외로 좀 길어질 가능성도 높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지금 삼성전자 얘기가 되겠는데요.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상대적으로 못 올랐죠. 뭐 애플이라든가 이제 그 뭐 테슬라 혹은 이제 티에스엠씨하고 뭐 말도 안 되게 이제 그 지금 저평가돼 있고, 아직도 지금 역사의 고점 한참 아래에 있는데, 에, 아래 있는 상태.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그 칠월 말 고점 이후에 한, 한 달 좀 넘게 하락 추세 과정입니다. 하락 추세 과정에서는 이제 그 매도세가 좀 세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번에 이제 그 나스닥이 급락을 하면서 바닥이 일어났어요. 바닥을 확인했다는 거죠. 굉장히 의미 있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그 절대 바닥이라고 필요한데, 에, 마지막으로 이제 모멘텀이 필요하다고 그러는데, 그 모멘텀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한 어떤 그 호재거리만 나온다면 <clears throat> 상당 부분 의미 있는 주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비메모리 사인방 중에서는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그 삼성전자와 흐름을 함께하는 에이디 테크놀로지라든가 이제 네패스, 그리고 에스에프 반도체, 한 종목 이제 추가로 한 게 예전에 그 디비하이텍을 빼고 우리가 코미코라는 종목을 넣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coughs> 자, 이런 것들은 지금 <clears throat> 누가 뭐래도 바닥권이고, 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그 전 저점 부근이거든요. 대중들이 범접하지 못할 때 이런 가격대에서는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매수하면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저희 그 문자 회원 모집 관련해서는 방송 맨 끝 부분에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보시는 그림은 이제 그 티에스엠씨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여타 뭐 애플이라든가 뭐 아마존, 테슬라에 비해서 먼저 조정이 들어왔어요. 근데 조정의 폭은 크, 그 크지는 않았죠. 여기서 뭐 크게 훼손될 가능성은 작더라도 크게 오를 가능성은 굉장히 이제 희박한 그런 환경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어, 왜 지금 티에스엠씨를 보여드리냐면, 뭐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 대비해서 말도, 말도 못하게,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티에스엠씨가 이제 그 기본적으로 횡보 조정을 보이는 가운데, 어, 삼성전자가, 어, 티에스엠씨와 가격을 좁히는 그런 어떤 그 랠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자, 보시는 그림은 애플이죠. 애플인데 고점 대비해서 제법 많이 빠졌어요. 근데 아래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그 조정기 때 거래량이 많은 것은 예, 매물이 그만큼 많이 쌓인다는 겁니다. 그 매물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동학개미를 넘어서 서학개미들도 일조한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이제 잠시 말씀드리고 하겠고, 이게 급락 이후에 급등은 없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이런 상태에서는 다시 재, 다시 그 역사 고점 재돌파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아마존닷컴도 마찬가지죠. 같이 움직였어요. 만약에 뭐 애플 혼자만 빠졌거나 혹은 아마존닷컴, 아마존 혼자만 빠졌다면 충분히 뭐 다시 그 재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시장을 철저하게 주도해왔던 어떤 주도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그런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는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은 어, 뭐 담합을 하지 않나는 제가 보기엔 힘들다고 보는 거죠. 아마존도 아래 이제 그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 굉장히 많습니다. 이 수반된 거래만큼 이제 그 에, 거, 물량이 이제 꼬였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매물화가 된다고 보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이제 오백 달러를 돌파하는 힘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서학개미였어요. 동학개미들이 이제 그 원정을 간 거죠. 그래서 일정 부분 이제 그 버블을 만드는데 일조를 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내용입니다. 해외 직구 동학개미들 테슬라를 사조 넘게 사들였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팔월 달에 나왔던 기사고, 최근 나온 기사는 해외로 몰려간 동학개미, 테슬라 큰 손이 된 까닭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여하튼간에 지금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상, 이티에프 쪽에 집중하다가 이제 개별 투자를 많이 하는데, 그 한국 사람들이 무지하게 또 빠르죠. 어, 그리고 또 급하고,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그 테슬라의 고점, 뭐 애플이라든가 아마존의 고점을 만드는데 상당 부분 일조를 하지 않았나. 이게 이제 어떤 그 징후라고 이제 본 거거든요. 이게 그냥, 그냥 지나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 이제 좀 생뚱맞은데 위에가 이제 두산이고 아래가 롯데케미칼인데 오늘 두산이 상한가 들어갔어요. 근데 뭐 커다란 이슈는 아니었어요. 뭐 내용을 보면 두산그룹이 진행하던 구조조정 작업이 마무리 단계에 진입하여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결정이 된 겁니다. 아니죠. 두산의 어떤 구조조정 과정 계속해서 진행이 있어. 계속 뭐 이 보름 전에도 그렇고 한 달 전에도 그렇고 두 달 전에도 계속 진행 중이었는데 이 지금 오늘 상한가 들어간 것은 뭐냐면 이제 상한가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 맞은 거죠. 그 환경은 뭐냐면 나스닥 급락이 그런 환경을 제시했다고 보는 거죠. 소외주 쪽으로 지금 이제 그 테슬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애플 이런 것들은 지금 이슈에서 지금 멀어졌어요. 시장에서 스포트라이트를, 스포트라이트로부터 멀어지고 이런 것들 소외주 쪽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슈거리가 이제 발생되거든요. 롯데케미칼은 이제 자동차 경량 관련 테마주로 엮이면서 어 제가 이제 그 캡처 잡았던 시점이 대략 한 십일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그 롯데케미칼, 소외주였던 롯데케미칼이 오를 수 있었던 굉장히 좋은 환경이다. 이거는 뭐냐면 나스닥의 급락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스닥 급락이 결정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왜 말씀드리냐면 삼성전자 역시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그 해석을 해보자는 거죠. 지금 보시는 그림이 삼성전자 우선주거든요. 역사적 최고점이 오만 삼천 원이고, 제가 이제 저희 회원분들도 그렇고 저희는 비중이, 예, 비중이 제법 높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자, 좀 뭐 불만도 있겠지만 이게 결국 이제 이기는 게임이라고 이제 보는 거고요. 여하튼간에 지금 그 앞서 이제 우리가 애플이라든가 뭐 티에스엠씨까지도 다 봤는데 말도 안 되게 이제 못 갔어요. 삼성전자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핵심주고, 그 다음에 포노사피엔스 시대의 가장 또 핵심주기도 한데, 삼성전자가 오르, 뭐 못 오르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럴 환경이 이제는 그, 그동안에는 이제 그 어떤 그 스포트라이트, 그런 매기 혹은 이슈가 그들 쪽으로만 몰렸다면 그들이 조정을 받는 환경, 환경 속에서는 삼성, 삼성전자 쪽으로 이슈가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조금 더 우리가 세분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여하튼 이제 구월 사일이죠. 구월 사일 어, 매도의 극점, 나스닥 급락과 함께 매도의 극점이 왔다고 보고, 그게 저는 이제 진바닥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다면 계속해서 우상향 전개되는데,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는 장기간 지루하게 조정받는데요. 오를 때는 단기간에 올라버려요. 단기간에. 눈 깜짝 사이 오른 거죠. 그래서 좀 물린다 생각하고 에, 우리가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케이티비증권 이제 구월 칠일자 보고서입니다. 비메모리 사업의 가치는, 가치는 언제 재평가될까? 에, 지금 이제 그 얼마든지 사실 그 삼성전자가 십만 원 가 있어도 전혀 뭐라 할 게 없어요. 그런데 뭐 시장의 역학관계라든가 어떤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든가 여타 어떤 그 요인으로 인해서 이제 못 갔는데, 그게 이제 그 나스닥 급락과 함께 이제 그 재평가될 가능성이 예, 높다고 보는 거죠.
자, 이 분기, 그 이 분기, 아, 사 분기죠. 사 분기 삼성전자 재평가 가능성이 확대가 되고 있다. 이억, 이익 기여도가 큰 메모리 업황은, 예, 지금 반도체가 이제 저점을 통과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비메모리도 뭐 실적이 지금 삼 분기서부터 뭐 성장 구간에 진입했고, 또 화웨이 제재, 그 다음에 중국 인도 간의 관계 악화로 해서 아이엠 사업 반사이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는 순현금 자산은 구십조 원이래요. 애플이 칠십조 원, 티에스엠씨가 십팔 조에 불과합니다. 이러면 삼성전자 아무리 못해도 십만 원은 넘어가 있어야 되겠죠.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본다면 이천십구 년도에 이십칠 조, 올해가 예상 영업이익 지금 삼십이 조 나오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십 조, 이천이십 년 정도 가면은 이제 그 오십일 조였는데, 앞서도 말씀드렸죠. 지지 않는 게임이라고 제가 나름대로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게, 넉넉 잡고 내년 한 연말 정도 놓고 본다면 뭐 충분히 뭐 십만 원대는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파운드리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장에 보면 이제 팹리스 가치인데, 파운드리 가치가 이제 오십조 원이라고 보는데, 오십조 원이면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돼요. 근데 그 지금 진행 상황 봐서 오십, 최소한 오십조라는 얘기고, 제가 보기에는 파운드리 가치는 지금 기술력을 감안하면 삼 나노 기술까지 진입했죠. 기술력 감안하면 백조 원 이상은 돼야 된다고 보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파운드리 실적은 이제 이 분기부터 급증하고, 기존에 이제 그 누적된 그 legacy capa로, 레거, 레거시라는 게 우리가 유산이라는 그 축적됐다는, 뭐 이게 누적된 어떤 capa라고 이제 보는 거죠. 지금 그 누적된 capa로 이제 티에스엠씨가 절대적으로 많지만 최첨단 그 칠 나노급 이제 이유비, 이유비 관련해서는 어떤 그 상대적으로 이제 편차가 굉장히 작죠. 지금은 이제 최소한 뭐 티에스엠씨의 십분의 일 이상이라고 이제 보는데, 아직까지는 좀 뭐, 뭐 세 발의 피지만 방향성을 봐야 돼요. 성장성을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전 세계 사 위 업체 에스엠아이씨의 시가총액이 사십삼 조인데, 에스엠아이씨하고 삼성전자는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죠. 비교가 불가합니다. 지금 에스엠아이씨는 이제 칠 나노를 뭐 한다고도 가끔 가다가 이제 뭐 그 예전에도 보면 신문에 좀 나온 것 같지만 그 칠 나노가 아직 뭐 불가하다는 얘기를 하죠. 하는, 하는데 실패하는 건 실패를. 그 에스엠씨는 현실적으로 지금 십사 나노 정도에 불과하죠. 이유비를 사실 도입해도 이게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칠 나노는 뭐 언감, 언감생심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삼성전자 파운드리 가치는 사십삼 조로 우리가 해석하면 안 되겠죠. 어, 에스엠아이씨보다 이것도 역시 뭐 한, 뭐 우리가 최소한 뭐 한 오십 조, 오십 조가 뿐만이 아니라 뭐 그 이상, 뭐 우리가 더블 정도, 팔십 조 이상의 가치로 평가를 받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티에스엠씨와 에스엠씨 valuation을 감안하면은 뭐 오십 조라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백 조 정도로, 뭐 팔십 조, 백 조 정도로 봐야지 타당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 fabless의 가치, fabless는 이제 그 설계죠, 설계. 설계 매출이 약 십 조 정도, 세계 사 위 수준인데, 주요 이제 제품을 매출 비중은 이제 그 에이피죠, 에이피. 에이피가 이제 사십 퍼센트. 이것은 이제 자체 물량입니다. 삼성전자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그 갤럭시죠, 갤럭시. 그 다음에 디디아이, 디디아이가 이제, 디디아이는 이제 디스크 드라이브 아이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쪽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순이고, 이것도 이제 그 매드데스크, 대만의 매드데스크라고 있는데, 메데스크라고 그래, 메데스크로 읽어야 되나? 하여튼 그 지금 가치 규모가 한 사십조 원인데 그 이상으로 평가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삼성전자의 그 fabless 가치는 적어도 대만의 메디, 메디, 메, 아, 메디아텍, 메디아텍, 죄송합니다. 메디아텍 사십조 원 이상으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한자로 쓰지, 쓰시지, 그 영문으로 다 쓰느냐고. 자, 파운드리 서비스 가능 없지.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들, 여러 번 이제 소개해드렸던 거죠. 십사 나노까지는 이제 그 에스엠아이씨라든가 대만의 유엠씨 가능한데, 칠 나노에서부터는 이제 인텔은 사실 그 capa 차원으로 너무 작아서 이제 그, 그 사실 의미가 없고요. 어, 티에스엠씨와 이제 삼성 양강, 이 양강 체제에다가 여러분께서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뭐 애플이 됐든 뭐 퀄컴이 됐든 뭐 구글이 됐든 한쪽에만 티에스엠씨에다가 이제 발주를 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거든요. 바보가 아니라는 기술력만 허용이 되고 보안만 유지가 된다면 양립을 시키는 게 좋죠. 가격 협상력도 있고 또 정치 외교적인 어떤 불확실성도 해소가 될 수, 될 수 있죠. 이건 상, 상식이죠. 저는 그 가치를 좀 높게 평가를 하고 싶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삼성전자와 이제 티에스엠씨를 이제 단순 비교한 겁니다. 시가총액 비율로 해보니까 삼성전자는 이제 일 점 사구 배인데 티에스엠씨는 구 점 육육 배요. 말도 안 되게 삼성전자가 저평가돼 있거나 아니면 티에스엠씨가 이제 뻥튀기가 돼 있는 거죠. 자, 그다음 PER로 보면은 이제 그 십삼 점 이 배, 티에스엠씨는 이십삼 점 이 배, 반토막 수준이죠. 올해 이 분기 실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삼성의 매출이 이제 오십삼 조, 영업이익이 팔 조인데 티에스엠씨는 매출이 십이 조, 십이 조, 사분의 일 수준도 안 돼요. 영업이익이 이제 오 조. 이런데 사실 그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보다 이제 그 저평가돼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의 어떤 그 급락이 에, 신께서 주신, 좀 과장을 한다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굉장히 좋은 어떤 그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제가 또 깜빡했는데 특히 오늘 방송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 그 비메모리 사 인방 그 에이디 테크놀로지 보시면은 그 차트를 뭐 좀 짧게 해놨는데 길게 놓고 보셔도 이 전저점 부분이 전저점 부분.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이제 전환사채 물량도 일부 좀 있지만은요. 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번 가볍기 때문에 상승으로 전환되면은 그 굉장히 이제 세게 또 주가가 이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물린다는 생각. 지금 사서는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기대 수익을 가장 높일 만한 거고요. 앞전 고점이, 앞전 고점 대비하면은 뭐 사실 이게 이런, 이런 가격대는요. 삼성전자가 여기서 한 칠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리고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런 것들은 뭐 하루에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거고요. 차트가 거의 대동소이하죠. 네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패스도 그렇고 에스에프반도체도 그렇고 코미코는 제가 이제 그 D, 그 디비 하이텍을 빼고 제가 팔월 말경에 그 제가 신규로 넣었는데 이거는 좀 제법 좀 오르고 있는데 코미코는 굉장히 좋은 회사고요. 역사적 고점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이제 코미코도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문자회원 모집 관련해서는요, 일단 그 가입이 확인되면 제가 인사 전화를 드리면서 저희 그 정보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요. 제가 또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이제 성공 투자가 가능할까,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하는 예를 들어서 이제 목표가 투자 전략, 단기 매매도 아니고 장기 투자도 아닌 목표가 투자만이 저희는 유일한 성공의 길이라고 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문자에 추천 종목 비율, 추천 종목 하나하나 보면은 이제 비율이 있어요. 비중을, 아, 비율이 아니라 비중을 몇 프로, 어떤 거는 삼십 퍼센트, 어떤 건 이십 퍼센트, 어떤 건 십 퍼센트. 그 비중이 중요하고, 중요한 것은 이제 그 과거가 아니라 현재 시점 기준으로 비중을 확대할 종목 있죠. 그런 것들 우리가 문자로 다 이제 자세하게 설명드리는데, 대체가 또 이제 구두로 이제 말씀드리거든요. 뭐 우리가 이제 조금 어, 뭐라 할까, 그 성공 투자하는데 그 상당 부분 좀 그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하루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